안녕하세요, 삼성차박입니다. 오늘 SM6 GD 모델이고요. 이 차 여러 정비사님들도 그렇고 많이 여쭤보세요. 이거 벨트랑 tensioner 교체해야 되는데 tensioner를 어떻게 해야지 빠지는지 많이 여쭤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거 영상으로 남겨드릴 거예요. 일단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엔진 mounting을 탈거를 해야 돼요. 엔진 mounting을 탈거를 해야 되고, 뭐 기본적으로 조속 타이어 뜯고, 그 다음에 여기 안쪽에 휀더 커버라 그러죠. 내부 커버 뜯고 벨트를 탈거를 먼저 할 겁니다. 그리고 차 내려서 엔진 밑에 받치고 엔진 mounting 드러낼 거예요. 일단 벨트 먼저 탈거해 볼게요. 자, 지금 이 차 한 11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거든요. 벨트를 보시면 금이 조금밖에 안 가 있어요. 여기 잘 안 보이시죠? 실제로 보면 그 미세한 크랙은 있는데, 와, 이 벨트 역시 내구성이 좋은 것 같아요. 르노코리아는 V6, 그러니까 VQ 엔진을 제외하고는 외벨트가 굉장히 오래 가는 편인 것 같아요. 경험상 10만 킬로는 그냥 거뜬히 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tensioner를 하기 위해서 엔진 mounting을 일단 탈거를 해야 됩니다. 자, 이제 엔진 mounting을 드러냈죠. 드러내면은 지금 이쪽에 구멍 보이세요? 여기 구멍이 두 개 있어요. 구멍 중에 요 앞쪽 구멍 있죠? 요 앞쪽 구멍으로 이 tensioner 볼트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엔진 높이를 최대한 위로 올리면은 얼핏 비스듬하게 요 구멍으로 이렇게 맞춰지거든요. 그러면 요 안쪽으로 이제 별 소켓을 사용해서 tensioner 고정 볼트를 풀어서 tensioner를 탈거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 예전 차들은 그냥 풀면 나왔거든요. 근데 얘는 보시다시피 공간이 없습니다. 공간이 없어서 조금 까다로워요. 약간 귀찮은데 뭐 숙달되면 작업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겠죠. 엔진을 조금 올려야 돼요. 올려갖고 올려서 저 구멍에 맞춰야 됩니다. 최대한. 자, 손가락 넣어가면서 좀만 더 올려볼래? 스톱. 공구 줘봐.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얘는 딱 맞게 이제 높이가 됐어요. 이 공구 이렇게 속해서 이렇게 놓고, 그러니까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야 됩니다. 이렇게 놓고 이쪽에서 조금 조금씩 풀어야 돼요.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말로 설명하기 좀 힘들어서 일단 얘를 넣으면서 스패너를 같이 넣을 거예요. 딱 이렇게요. 지금 요 안쪽으로 공구를 밀어 넣으면서 요 스패너를 요 바깥쪽에 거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왼손으로 이 공구를 잡고 오른손으로 이제 스패너를 이렇게 풀 거예요. 푸는 방향으로 돌리고 나면은 어느 정도 그 볼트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손으로 이렇게 돌리면서 빼면은 쉽게 빠집니다. 뜨거워서 이렇게 장갑을 좀 꼈습니다. 여기 지금 볼트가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 이쪽에 이만큼 이제 손으로 돌릴 수 있을 만큼 빼고 나서 이제 손으로 돌리면은 이렇게 볼트가 빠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마찰력 있는 이런 장갑을 끼는 게 좋아요. 맨손으로 하셔도 되고, 그런데 이제 뜨거우니까 장갑은 꼭 끼시는 게 좋겠죠. 다음 보시면 요 사이로 이렇게 요 사이로 볼트를 뺍니다. 그리고 텐셔너를 빼면 되겠죠. 스톱. 자, 이렇게 해서 텐셔너를 탈거를 했습니다. 굉장히 귀찮죠. 다른 국산차에 비해서 공간도 없고 굉장히 좀 상그러운 작업이에요. 벨트는 이렇게 벨트 신품, 그 다음에 텐셔너 신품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장착은 이제 역순으로 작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많이들 또 물어보시는 게 mounting 안 떼고 뭐 다른 방법이 없냐? 제 경험상 없습니다. 그리고 저 밑으로 안 나오냐 하는데 제 경험상 엔진을 아무리 밑으로 내려도 빠지지 않습니다. 혹여나 뭐 토크로 엔진 mounting 같은 걸 다 밑에 중간에 것도 다 드러내고 심하게 처지면은 이게 프레임이 데이면서 각도가 나오지 않아요. 뭐 일단 제가 하는 게 정답은 아니지만 제 경험상 그나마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작업이 쉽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손은 좀 아파요. 손가락 아구임이 있어야 되니까 손은 좀 아픈데 이게 아마 특수공구가 아마 또 나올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특수공구가 없어요. 원래 톱니바퀴처럼 생긴 특수공구가 있거든요. 그걸 쓰면 훨씬 쉽게 작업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뭐 그거보다는 저는 이게 편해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거보다 더 쉽게, 더 빠르고 쉽게 작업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그 방법대로 하는 영상 한 번 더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쪼을 때도 방금 이런 식으로 안에 넣고 바깥쪽에 이제 공구 넣어서 이렇게 조임을 하면 tensioner 지금 조립이 됩니다. 지금 tensioner 조임까지 다 했고요. 이제 엔진 mounting 장착하고 벨트 걸면 작업이 끝나요. 이 벨트랑 tensioner 작업하시는 분 중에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좀 약간 힘들 거예요. 조금 공간이 안 나와서 손이 좀 아프고 힘든 작업이긴 한데 뭐 다들 아시겠지만 처음이 어려운 거고, 처음 할 때 조금만 신중하게 자기만의 방법을 찾아내면 다음부터 타이어 뜯고 카바 뜯고 벨트 탈장착까지 다 해서 한 3, 40분이면 작업 시간은 충분합니다. 이거보다 좀 더 쉽게 작업할 수 있는 공구나 작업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댓글 또는 제 문자로 정보 공유해 주시면 좀 더 개선된 방법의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sm6차박이었고요. 늘 부족하지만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